안녕하십니까. 한문학 강좌 TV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학이편을 강의하겠습니다. 자, 유자가 말하기를 미더움이 의에 가까우면 말을 가히, 여기서는 복자로 읽어야 돼요. 다시 재행할 수 있다. 결국은 우리 사회생활 할 때 말이라고 하는 거 중요하잖아요. 신빙성이 있는 말하면은 그 사람은 비교적 신뢰할 만하지만 신빙성이 없는 말도 있잖아요. 그리고 물론 사기 같은 경우는 아주 신빙성 있게 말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또 잘 살펴야 되겠죠. 현대사회에 있어서는. 자, 공손함이 예 가꾸면, 자, 공손한 게 무조건 예는 아니에요. 그죠? 미덥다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다 의로운 건 아니라는 거예요. 미더운데 그것이 의에 가까워야 된다. 그러면 그 말은 가히 실천할 수가 있다. 공손한 게, 우리는 일방적으로 공손하고 겸손하고 자기를 낮추는 거를 좋게 여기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죠. 자애죠. 그러나 자식이 문제가 있을 때는 예전에는 꾸짖기도 하고 체벌도 가했잖아요. 그게 사랑하는 방식이잖아요. 일종의. 물론 그것은 요즘에 자녀 학대에 들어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문제지만 그만큼 이 공손하다고 하는 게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공손한 게 예에 가까워야지만이 치욕을 멀리하게 된다. 그리고 그 다음 말이 아주 재밌는 말이에요. 이게 인불실기친이면 역가종량이라. 요게 인이 뭐냐? 주자로 해석해도 돼요. 주, 머무를 주 이렇게 해석하. 머무르는데 그 친한 사람을 잃지 않는다면 또한 이 종이 누구냐? 이 친한 사람을, 그 친한 사람을 주인으로 섬길 만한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거 굉장히 어렵죠. 이 말은. 예. 그래서 그 논어 각주에 보면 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유비가, 삼국지 유비가 막 방황하다가 형주의 그 누구죠? 유표한테 의지했잖아요. 그게 바로 인불실기친이며 역가종례라고 하는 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멀리서만 저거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어려움에 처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예를 들어서 뭐 의지를 하거나 그럴 때 그 친한 사람, 여기서 친하다고 하는 거는 비교적 사회적으로 덕망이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무한테나 가서 어떠한 것을 자문을 구하고 의뢰를 구하면은 의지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봉변을 당할 수가 있어요. 네, 누구한테 신세를 지는 거죠. 그러니까 신세를 질 때 신세를 질 만한 사람한테 신세를 져야지 그것을 그 사람을 주인으로 으뜸으로 섬길만 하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공자 세가에서 공자가 어느 나라로 갔을 때, 위나라로 갔을 때 아무 집에 나가서 거처한 게 아니죠. 예, 거백옥이라는 사람한테, 그리고 제 나라에 갔을 때는 안영이라는 사람한테도 의탁도 하고, 그러니까 항상 그 나라의 어진 사람한테 가서 머물렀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인불실기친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역가종야라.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을 종으로 여길만 한 것이다. 이건 글이 난해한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은 신세를 질 때가 있잖아요. 공공해가지고. 근데 물불을 안 가리고 급하니까 막 하는데 그때 잘못 사람한테 그 의지를 하게 되면 나중에 여러분 봉변 당할 수가 있어요. 예, 이거는 굉장히 그 현실적인 얘기예요. 예, 다 마찬가지지만 중국 사람들 우리가 고대 문화를 글을 읽어보면은 엄청나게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예, 엄청나게 현실적. 오히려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감상적이고 명분을 좋아하고 그래요. 예. 신은 약신이다. 은은 일에 마땅한 거다. 복은 천원, 실천하는 말이다. 공은 치경역, 예는 절문이다. 앞에서 했죠. 이는 자, 의지와 같다. 종은 주인으로 섬기는 거다. 여기서는 아까 제가 그 주라 그랬는데 요게 의지가 더 낫습니다. 요거는 주인으로 섬길만 하다. 말이 약신해서 의에 합당하면 그 말은 반드시 가히 실천될 만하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언가복야. 실천되어질 수 있는 말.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은 재현되어질 수 있는 말이 증거가 돼요. 재현되어지지 않는 말은 증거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재현될 수 없는 말을 숭상하는 단체, 조직, 사회, 국가는 위태로워요. 굉장히 위태로운 겁니다. 자, 저는 이 말을 되게 좋아해요. 우리 여러분 한의사잖아요. 여기 제 유튜브 강의 듣는 분은 주로 한의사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한의사들이 많으니까 제가 한의학을 가지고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한의학의 용어가, 우리 한의학이 심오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운 게 아니라 그 실려져 있는 말이 재현되기 어려운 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현상을 우리 머릿속에서 이미지가 잡히지 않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잘못되어 있는 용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입만 열면 상한론과 금계요리학 일부의 글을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는 건 뭐냐면은 거기에 있는 증상들과 어떠한 기본적인 용어들은 언가복에 말을 가히 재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와 같은 상한론에 씌워져 있는 말들은. 그런데 후세 사람이 거기다가 주석을 붙이는 게 너무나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미덥지가 않은 말들이에요. 그 용어가 혼란스러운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거를 허사라고 그랬잖아요. 허사의 난, 허사진난이라죠. 허사진난. 우리 한의학에는 이놈의 허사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네. 간이 간이 아니에요. 책에 있는 간이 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간이 무슨 장군지간입니까? 결단이 추론하고. 그 말을 여러분 재현할 수 있습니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죠. 그것이 잘못된 용어를 그냥 아무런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세뇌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정화하지 않으면, 깨트리지 않으면 여러분 평생 망상 속에서 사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러죠. 무슨 얘기냐. 한약 쓰면 잘 듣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이것이 정당화되지 않는다는 거. 예. 그것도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글을 쓴 것도 결국은 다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이 이와 같은 말을 가히 재현할 수 있느냐. 누가 얘기를 했을 때 그 말이 재현이 되어지는 게 그것 바로 증거죠. 그게 바로 그런 말을 한 게 신의가 있는 말이죠. 예. 자, 이건 뭐 지금까지 제가 너무나 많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보면 듣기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나오잖아요. 그죠? 언가복냐라. 예.
자, 말이 약신해서 뜻에 합당되면, 마땅에 합당되면 그 말은 가히 실천할 수 있고, 치공해서 그 절차에 맞으면은 또한 그 치욕을 멀리할 수가 있다. 예. 의한 바, 자기가 의지한 바, 가히 친할 바, 가히 친할 수 있는 사람을 잃지 않는다면 또한 가히 그 사람을 종으로, 주인공으로 섬길 수가 있다. 예, 기준으로 해서 섬길 수가 있다. 이런 거죠. 이것은 말하자면 사람이 그 언행과 교제를 마땅히 처음에 삼가해서 그 마칠 바를 생각해야 된다. 처음 삼가하지 않으면 마지막에 가서 야, 너 그때 어려울 때 내가 너 도와줬는데 임마, 어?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죠. 불의해. 너 이거 조금 뭐 좋은 일은 아니지만 너 나한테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세상 살다 보면은, 예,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 언행 교제뿐만 아니라 어려울 때 특히 조심해야 돼요. 예. 마지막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 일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은혜를 입었는데 어려울 때 밥 한 끼 먹여주고, 예, 돈도 주고 그랬는데 그 사람도 어려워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불의한 일에 동요를 강요를 하면은, 야, 나 이거 지금 힘들어. 이것만 나 도와주면 나도 해결돼. 내 옛날에 너 도와준 거 너 생각해봐. 그러면 안 도와주면 은혜를 저버린 놈이라고 욕할 수도 있죠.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인불실기친이면 역할. 그래서 공자가 머무르던 곳이 어디였느냐? 항상 그 나라의 어진 사람들이었다는 거. 예. 난신 적자에 가서 공자가 머무르지 않았다는 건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거는 뭐 일반 사람 다 알고 있는데 어려울 때는 여러분 그거 찬밥 더운 밥 못 가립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은 인인구차지간에 바로 이거예요. 어떤 상황에 구차한 사이에 처했을 때는 그 자실지회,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후회를 이기지 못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아, 내가 왜 그때 그놈한테 그 신세를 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물려 들어갔을까, 이런 게 생길 수가 있죠. 예. 자가 공자가 그러되 군자는 먹음에 배부름을 구하지 아니며 거처함에 편안함을 구하지 않으며 이를 민첩하게 하고 말을 삼가하고 도가 있음에 나가서 바로잡는다면 가히 학문을 좋아한다고 이를 것이다. 뭐 이건 굉장히 평이하죠. 예.
불구안포자는 뜻이 있어서 한가히 미치지 않는 거다. 근데 현대는 뭐 먹는 것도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뭐 먹방 찾고, 뭐 저도 먹방 찾습니다. 예. 반드시 이렇게 사는 건 아니에요. 어떨 때는 조금 과하게 욕심부려서 많이 먹기도 하고. 예. 민어사자는 그 부족한 바를 힘쓰는 것이요, 근원자는 불감진, 다 하지 않는다. 감히 그 남은 바, 여유 있는 바를 감히 다 하려고 하지 않는다. 예. 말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거죠. 그래서 불감자시, 감히 스스로 자신이 옳다 하지 않는다. 예. 반드시 자기보다 좀 나은 사람들한테 나가서, 유도라고 하는 것은 뭐 그렇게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 자기 뭔가 식견이 좀 나은 사람도 있잖아요. 어떤 요즘엔 전문 분야죠. 요즘에는 자기 전공 이외에 한 발자국만 벗어나도 각각의 그 세계에 뛰어난 인재들이 넘치잖아요. 우리 한국 사회만 해도. 예. 그러면 그 사람들은 물어봐야죠. 어떤 문제가 있을 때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시비를 바로잡으면 가히, 예, 학문을 좋아한다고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요즘에 뭐 이거 뭐 옛날에 그 뭐 한문 공부해가지고 상투 틀고 뭐 지금도 그냥 개폼 잡고 자기가 무슨 인생에 대해서 다 아는 것처럼 세상의 일에서 다 아는 것처럼 이렇게 큰 소리 치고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어요. 유튜브 보면은. 예. 우스운 거예요, 여러분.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이 봤을 때 그 사람도 그저 한문 조금 해석하는 정도 가지고 자기가 그냥 똥폼 잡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사회의 지금 현상을 제대로 알겠습니까? 아니면은 자본주의의 문제라든가 좋은 점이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알겠습니까? 모든 분야에 전문 분야가 있어요. 뭔가 이렇게 옛날 사람처럼 행동을 해가지고 자기가 옛날에 그런 한문계나 조금 하고 그러면은 뭐 굉장한 학자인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은 그건 착각이에요, 여러분. 여러분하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했을 뿐이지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문 공부를 했으면 그 사람보다 저보다는 10배는 뛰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일반적으로 도라고 하는 것은 사물의 당연한 이치다. 자, 사물의 당연한 이치를 누가 현대에서 제일 잘 알죠? 물리, 화학, 생물 또는 사회 현상도 마찬가지죠. 사회학 이런 거 공부한 사람이 당연히 잘 알죠. 무슨 한문 공부한 사람이 사물의 당연한 이치를 압니까? 모르죠. 예. 사람이 모두 공유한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한문 공부라고 하는 걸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각자 위치, 자기 전공에 따라서 그냥 이와 같은 해석학을 자기 기준에서 이해하면 됩니다. 예.
윤시가 가로되 군자의 학은 모두 이 네 가지를 능하게 하면 동사로 해줘. 능할 것 같으면 가히 독지 역행자라고 할 만하다. 예. 그러나 유도해 자기보다 식견이 있는 사람한테 칠정함을 취하지 않는다면, 바로잡는 것을 자문을 구해서 취하지 않는다면 차이가 있음을 면할 수가 없다. 오류가 있을 수가 있죠. 마치 요거는 우리가 맹자를 읽으면 양묵도 전부 다 인의를 공부한 사람이야. 양자와 묵자를 말이야. 양자와 묵자가 인의를 공부했지만 어긋난 거다. 옛 도리에 대해서 어긋난 거다. 인정에서 벗어난 거다. 네. 그 류가, 그 만류가 무부무근에 이르게 된다. 결국은 극단적으로 내 부모와 내 부모가 같고 임금도 필요 없겠는 없는 세상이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은 것에 이르니 이것을 학문을 잘했다고 이르는 것이 옳겠는가? 반어법이죠. 옳지 않다는 거죠. 예. 자공이 가로되 가난하되, 예. 가난하고가 아니에요. 가난하되 아첨하지 아니하며 부유하되 교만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해석해야 돼. 어떠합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공자가 좋지, 좋아. 그러나 가난하면서도 이치를 즐거워하고 부유하면서도 예를 좋아하는 것만 못하다. 이게 딱 얘기한 거예요. 자, 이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또 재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첨은 비굴한 것이요, 교는 긍사다. 일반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은 전부 다 빈부 중에 빠져가지고서 자기를 지킬 바를 알지 못한다. 고로 이 두 가지는 반드시 병이 있다. 이 두 가지의 병이 있다. 보통 사람들. 예, 보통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아첨하지도 않고 교만하지 않으면은 자수한 것을 알 수가 있죠. 아, 저 사람은 굉장히 지키는 게 마음속에 뭔가 이렇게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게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 그래서 능히, 그러나 아직은 빈부 바깥으로, 빈부를 넘어서지 못했다. 그러니까 빈부의 개념이 있는 거예요, 마음속에. 무릇 일반적으로 가하다고 하는 것은 그런대로 괜찮다. 그러나 다 했다고 하는 미진지사다. 다 했다는 말은 아니다. 앞으로 가라. 그런 대로 좋네. 요즘 말로 하면은 한 60%, 70%, 70% 확률적으로 좋다는 뜻이에요. 예. 그러나 20, 30%는 좀 미진한 게 있다는 뜻이죠. 낙하면은, 즐거워하면은 심강체반. 심강체반 우리가 대학에서 배웠죠. 예. 부윤옥여 덕윤신이니 심강체반이라야 심강체반하니 군자는 뭐 필신기동냐라 이런 게 있었잖아요. 예? 마음이 넓어지고 몸도 풍성해져서 그 빈을 잊어버린 거다. 그러니까 예를 좋아하면은 안천선 낙술례에서, 예.
이런 거 굳이 뭐 해석하지 않고 느낌으로 그냥 받아들이면 됩니다. 예. 스스로 그 자기가 부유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린다. 근데 요게 그 다음에 재밌는 거예요. 이게 이제 자공이 왜 이와 같은 말을 했느냐. 자공이 화식했다. 화식이 유명한 말이에요. 예. 재산을 증식했다 이 소리예요. 재산을 증식했다. 요즘 말로 하면은 자공이 머리가 좋고 상업수단이 있어가지고 사업수단이 좋아가지고 젊었을 때 태생적으로 가난했는데 머리가 깬 뒤로 재산을 잘 증식해가지고 공자 제자였을 때 굉장히 부유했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가 이거 경험한 거예요. 자기는 이렇게 가난했을 때도 남한테 아첨하지 않고 부유하지만 교만하지 않았는데 선생님 제가 잘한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인정받고 싶었던 거예요. 아, 귀엽잖아요. 예. 되게 잘한 거죠. 그러니까 앞섰다가 가난했다가 뒤에 부자가 돼서 이런 소리죠. 일찍이 자수하는데 자기가 힘을 썼다. 고로 이것으로서 질문을 삶에 선생이 대답한 게 이와 같으니 이미 능한 것을 허락하고 부족한 아직 이르지 못한 바를 힘쓰게 한다. 왜냐하면은 빈부 가난하고 부유한 것을 어느 정도는 극복을 했지만 마음속에 빈부의 그 생각이 남아 있었는데 공자는 그 빈부마저 떨쳐야 된다. 없어져야 된다. 예. 가난하더라도 즐겁고 부유하더라도 얘를 좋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자공이 야 <coughs> 이렇게 해야 돼요. 자공이 뛰어난 사람인가 바로 대답을 또 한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보통 사람은 질문도 못할 뿐더러 공자가 얘기하면은 거기서 끝나는데 자공은 거기서 해서 또 대답을 한 거예요. 아, 선생님, 시에 이르기를 여절여차하며 여탕여 말하니 이것을 말하는 것이군요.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공자가 사야, 야, 사야 너는, 그러니까 한영아 너는 이런 뜻이야. 비로소 가히 너와 시를 말할 만하구나. 지나간 것을 말해줬더니 앞으로 올 것을 아는구나. 이렇게. <coughs> 제가 아직도 목감기가 안 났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시는 위풍 기육주편이다. 이거 우리가 대학에서 배웠던 거죠. 지금도 절차탁마라는 말 나오죠. 갈고 쓸고 쪼우고 갈고. 우리가 어떤 그 <coughs> 짐승의 뿔이라든가 옷 같은 거를 다듬을 때 절차탁마를 하거든요. 공부도 마찬가지로 절차탁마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치골각자는 기절이 부차지하고 치옥석자는 기탁지 부마지하니 치가 이미 정밀함에 더욱더 그 정밀을 구한 것이다. 우리가 어떤 것을 만드는 데 있어 물건 만들 처음에는 대충 아웃라인만 이렇게 깎아내죠.
그게 절이고 탁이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사포 같은 경우나 이런 걸 다듬죠. 그게 차며 마죠. 예, 그런 뜻이에요. 자공이 스스로 무천무교로서 아, 공부가 다 했다라고 인격적으로 자기는 다 됐다라고 이것이 인격의 어떤 것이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의 말을 듣고서 아, 의리가 무궁한 것을 알아서 비록 얻은 것이 있으나 이 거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요즘 말로 하면 갑자기 엉겁결에 자족하지 않았다. 바로 자족하지 않았다는 거야. 예. 고로 시를 인용해서 밝힌 거다. 대단한 거죠. 예. 자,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자공이 시에 이미 시전을 다 거의 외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 예전 사람들은 공부한다는 것은 암송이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암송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도 이 다음에 시전 같은 거 저와 같이 공부할 때 그런 해석 같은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글을 자꾸만 암송하고 하다 보면 여러분 여기에 있는 글들을 그냥 저절로 그냥 해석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저절로 그냥 다 눈에 들어온 거예요. 눈에 들어오고 뭐 근데 언제 해석을 하느냐? 의미가 안 통할 때는 앉아서 아, 이게 무슨 뜻인가? 다시 앞뒤로 맞춰보고 그러는 거죠. 공자가 그러되 사야. 자, 이름을 불렀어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공자는 제자를 높이지 않았어요. 자식처럼 이름을 부른 거예요. 야, 너하고 이제 시를 같이 말할 만하구나. 고저왕이 지뢰죠. 자, 멋지죠. 옛것을 고안 말해줬더니 앞으로 이를 것을 네가 아는구나. 예. 왕자는 이미 말한 바요. 뇌자는 아직 말하지 않은 거다. 우한건데 이럴 때는 주자라 그랬죠. 이 장의 문답은 천심고화가 진실로 변설을 기다리 아닐지라도 분명하다. 예. 공자의 말은 확실히 뛰어나죠. 그러나 절하지 않은 즉 차를 필 바가 없고 탁하지 않은 즉 말을 놓을 바가 없다. 고로 학자는 그 소성에 만족해가지고 조도의 극치를 구하지 않거나 허원한 데 빠져가지고서 자신의 절실한 그 실제의 병을 관찰하지 않아서는 안 된다. 요 맨 나중에 해석해야 돼. 불가능. 예. 우리는 조그만 일에 만족하죠. 여기서 조도라고 하는 것도, 자, 조도라고 하는 거, 도에 나가는 거. 맹자에 나온 거예요. 맹자. 맹자의 진신장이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군자는 심조지 이도니, 군자는 심조지 이도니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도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우리가 있던 용어를 그대로 쓴 거예요. 여기서 왜 허원이라고 할까요?
주자 당시에는 도교하고 불교의 학문이 소위 말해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국 역사에서 당나라와 송나라를 거쳐서 불교의 그 소위 그 선불교가 극성하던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지식인들이 전부 다 이 허원한 사상에 빠졌다는 거예요. 거기에 빠져서 정말로 자기 자신의 절기, 자신의 절실한 실체의 병증을 살피지 못한다. 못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여기다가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허원이라고 하는 것은 도가와 불교를 염두에 두고 쓴 거라는 거 우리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그 전에도 얘기했죠. 당송 때에 당나라 때 그 육조 혜능에 의해서 그 육조 단경이 나왔잖아요. 근데 육조 단경이 정말로 혜능 선사가 쓴 거냐 아니면 그 제자가 쓴 거냐에 대한 것은 지금도 약간 말이 좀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그 혜능 밑으로 제자들이 형성이 되면서 남조불교죠. 거기에서 소위 말해서 새로운 불교, 중국식 불교죠. 이 선가가 형성이 됐는데 이게 당나라, 송나라를 거치 맹성을 떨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선 쪽으로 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화두 문자를 가지고서 그 공부를 하다 깨치다 보니까 교리를 안 하고 나중에 어떻게 됐느냐? 말장난으로 끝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의 불교가 쇠퇴했다는 거예요. 이 선불교 때문에. 이것은 꼭 제 얘기가 아니에요. 스님이 강의한 거를 저도 유튜브에서 들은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거기에 이면에 주자의 철학이 있음으로 해가지고서 이 선불교가 치명타를 입었다는 거예요. 자, 공자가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내가 다른 사람 알지 못해주는 것을 걱정해라. 아, 이것도 멋진 말이죠. 예. 윤씨가 가라데 군자는 나에게 있는 것을 구해요. 나에게 있는 것. 고로 사람이 나를 알아주지 못하는 거 걱정하지. 여기서도 보면 문법적으로 봤을 때, 자, 요 지자가 여기에 있는 게 맞죠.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 이렇게. 근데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예. 그러니까 이런 걸 너무 문법적으로만 하면 안 되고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예, 불안, 인지, 부기지요, 부지인이면 사람. 여기서는 부지인이라고 그랬죠. 예. 사람을 알지 못하는 것을 알지 못하면 이거는 시비 사정을 혹 등이 판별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극정으로 삼아야 된다. 예. 사람은 그만큼 자기 자신을 알아주는 것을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도 주변의 친구, 후배, 뭐 제자 이런 사람들에서 그 사람들도 각자 가지고 있는 재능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아, 반드시 있다고 봐야 돼요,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람을 보는 공부도 필요해.